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나훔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훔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피성이여, 그 속에서는 궤휼과 강포가 가득하며 득탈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회개하는 채찍소리, 갱갱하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출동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살육당한 때 큰 무더기 주검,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주받을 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거짓과 포악의 성인데, 거짓과 포악의 성은 반드시 저주를 하신다, 저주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집단이 이 땅에 살면서 저주를 받는가에 대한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니느웨 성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 그러면 악의 도구로 사용됐을 뿐만 아니라 성 자체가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 도구로 악역으로 쓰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악역으로 쓰임 받을 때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저주의 성이라. 그렇다면 오늘날 니느웨 성 같은 어, 곳은 어떤 곳이냐? 거짓 교리를 가르쳐서 사람을 미혹시켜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이단의 교주와 집단과 신도들이다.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은 이단의 술법, 이단의 술책이나 행동들이나 또 어, 이 니느웨 성에서 일어나는 그 악한 행동들이 거의 백 퍼센트 형태만 다를 뿐이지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들을 저주하신 것 같이 이단 집단은 반드시 저주하셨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다. 왜 니느웨 성은 저주받을 성인가? 첫째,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요, 그 안에는 뭐가 가득 찼어요? 거짓이 가득하고, 그러니까 거짓이 가득한 성이다.
아, 여기 새 번역을 보면은 니느웨에 대해서 멸망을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을 죽인 피로 얼룩진 니느웨 도성은 멸망하고야 만다. 도성 전체가 온갖 거짓으로 가득 찼고, 온갖 거짓으로 가득 찼고 폭력과 불법이 온통 들어차 있다. 사람을 끌어다 죽이는 일이 하루도 끊이지 않고 있구나. 이렇게 니느웨 성은 거짓이 가득 찬 성이었습니다. 성 안에 거짓이 충만한, 그러니까 거짓 에, 교리로 가득 찬 집단이었다, 이렇게 말해요. 이런 집단은 반드시 하나님 심판하신, 오늘날 이단 집단은 거짓이 가득 찬, 거짓 교리로 가득 찬 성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을 미혹시켜서 멸망길로 끌고 가게 해서 거짓말 교리를 처음부터 만들어서 그 집단 안에 있는 모든 신도들은 다 거짓말 교리에 미혹을 당했구나, 그 말이에요. 이단의 교리가, 교리의 특징이 뭔지 알아서 속이는 거죠. 거짓말로. 에, 이단의 교리가 속이는 교리로 가르치는 말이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아니에요. 거짓 교리를 만들어서 가르쳐서 사람을 속여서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 니느웨 이 성과 신천지 집단에서 가르치는 그 거짓 교리와 똑같습니다. 안상홍 증인에서 가르치는 것이나 동방번개에서 가르치는 것이나 이단 집단에서 가르치는 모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거짓말입니다. 단 하나도 진리가 없는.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분명하게 일러주신 대로 종말의 때가 되면 그럽니다. 나훔서에서 예언한 대로 신약에 오면, 종말의 때가 되면 교회 안에도 그랬습니다. 니느웨 성처럼 교회 안에, 기독교 안에도 그리스도를 떠나, 복음을 떠나 악마의 가르침, 귀신의 가르침을 퍼뜨리는, 귀신이 가르치는 거짓말 교리를 퍼뜨리는 교사들을, 선생들을, 목사들을, 지도자들을 열심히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길 것이다. 에, 귀신이 사람을 택해서 거짓 교리를 가리, 만들어서 주면, 그 거짓 교리를 가르치면 무수히 많은 사람이 그 거짓 교리에 미혹돼서 따라다닐 것이니라 그래. 그런 교사들은 양심이 완전히 마비되어 화인 맞았다고 하잖아요.
천연스럽게 거짓말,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입에서 술술술술 배멸구 교리가, 비유부 교리가, 십사만 사천 교리가, 안식교 교리가, 율법주의 교리가, 성화주의 교리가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예? 천연스럽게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늘어놓습니다. 예. 근데 그, 그때 예언한 그 내용 뭐냐? 그리고 결혼하는 것도 나쁘고 고기를 먹는 것도 나쁘다 고 말할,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는 것이 나쁘다. 이게 불교라든가 캐톨릭이죠, 사실은. 독신. 예, 이게 바로 성경적이고, 베드로도 혼자 살았, 혼자 독신으로 살았으니까 우리들도 독신으로 혼자 산다. 베드로는 장모도 있고 자녀도 있고 다 있어요. 부인도 있고. 거짓 교리죠. 근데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천연스럽게 진리인 것처럼 말할 것이니라. 안식교, 음식을 가려서 먹는, 고기를 먹으면은 성격이 안 좋아져서, 예? 구원을 받지 못하니까 고기를 먹지 말고 채소 먹어야 된다. 이게 다 예언됐어요. 결혼한 것도 나쁘고 고기를 먹는 것도 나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음식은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것이니 믿음으로 따르는 그리스도인은 그것을 감사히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귀신의 역사로 거짓교리를 만들어 사람을 미혹시키는데 결혼한 것도 나쁘고 고기를 먹, 먹지 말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닐 것이니라. 수만 명, 수십만 명, 많게는 수억이 이런 교리에 미혹당할 것이다. 참, 음, 거짓말 교리를 가르쳐도 양심이 마비가 되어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아요. 이거 다 소시오패스죠, 사실. 사이코패스죠. 음. 근데 이 집단에 선한 사람이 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도덕과 윤리적인 것을 떠나서 거짓 교리에 미혹을 당해서 집단적으로 마치 좀비처럼 한 사람이 좀비가 되면 좀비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좀비가 돼버리듯이 멀쩡한 사람도 좀비 그 만나, 만나기만 해도 다 이렇게 전염이 되어서 좀비 되는 것처럼 영적으로 거짓 교리를 딱 한 사람이 받게 되면 그 사람으로 연결되는 모든 사람들은 영적인 좀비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근데 거짓 교리를 만들어서 거짓 교리를 미혹시키는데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는, 왜인 줄 알까요? 그게 옳고 그게 진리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적의 소시오패스라는 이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다 자기가 맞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화도 내지 않아요. 양심의 가책도 받지 않아요. 그리고 회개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내가 하는 것이 옳아. 공산주의가 왜 존재하는데요? 나눠 먹는데 뭐가 나빠? n분의 일인데 같이 살자는데. 집시들이 남의 것을 도둑질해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아요. 있는 거 같이 나눠 먹는데 뭐가 나빠? 어. 그래서 사단은 속이는 자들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복종치 아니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특별히 할례당 가운데 심하니, 속이고 거짓말하고 거짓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기독교 안에 성경을 가지고 교회 안에 많이, 세상보다 교회 안에도 많, 세상에는 거짓교리가 없어요. 먹고 입고 마시는 일에 에, 빠져서 세속적으로 살아가지 그들이 무슨 거짓말합니까? 근데 교회 안에 성경을 가지고 어, 미혹시키는 집단이 교회 안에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오늘의 거짓이 가득한 성은 모든 이단 집단들입니다. 거짓이 가득한 성은 반드시 망하는데 거짓 선지자, 거짓 교리에 우리들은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만 명, 십만 명, 오십만 명이 몰린다고 해서 속을 거 없습니다. 캐톨릭에 일억, 이억, 삼억, 오억 인구가 된다 할지라도 절대로 미혹당해서는 안 됩니다. 신천지 배멸구에 삼십만 명이, 안상홍 유월절 교리에 삼십만 명이, 캐톨릭은 전 세계적으로 수억이, 음, 거짓이 가득한 성은 반드시 하나님 저주하셨고 저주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두 번째, 왜 저주의 성이냐? 약탈이 가득한 성이다. 화 있을진저 피성이요 그 속에는 개울과 강포가 가득하며 늑탈이 떠나지 않는도다. 번역에 보면은 피로 저런 이 저주받을 도시야. 협작이나 해먹고 약탈을 일삼고 노략질을 그치지 않더니, 예, 니느웨 성은 약탈로 만들어진 성입니다. 거짓교리를 만들어서 거짓교리로 약탈을 해서 그 성이 존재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단 집단을 묘사할 수 있을까요?
니느웨는 약탈이 있는 성입니다. 다른 나라가 아니라 성 안에서의 약탈이에요. 약탈은 다른 사람의 재물을 빼앗는 것을 말하죠. 그 니느웨 사람들은, 니느웨 성 사람들은 다른 나라, 다른 민족, 다른 사람들의 것을 다 빼앗아 차곡차곡 쌓아놨던 것입니다. 어떻게 뺏은 거예요? 거짓말로. 오늘의 약탈의 성은 이단 집단입니다. 거짓 교리로 미혹시켜서 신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교주가 약탈하지요. 이단의 집단에 있는 모든 신도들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교주에게 고스란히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신도들의 인생은 없어요. 신도들의 삶은 없어요. 그래서 이단 집단의 교주들은요, 신도를 거짓말 교리로 만들어서 다 빼앗아서 다 수백억, 수천억을 가지고 있죠. 어마어마한 재물을 쌓아두죠. 다 성도가 약탈한 거죠. 뭘로? 거짓말 교리를 만들어서. 약탈 있는 성은 반드시 망합니다. 교주에게 돈, 시간, 돈 다 뺏기죠. 청춘 다 뺏기. 그래서 신천지 이만희를 상대로 신천지에 빠져서 나온 사람들이 너무너무 억울하고 약탈당한 것이 화가 나서 청춘 반환 소송을 계속하고 있는데, 빼앗긴 시간들, 빼앗긴 물질들 다 돌려달라고 지금 변호사를 사서 계속해서 법적으로 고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돈, 시간, 영혼을, 정신을 약탈당하는 사람들이 이단 신도들인데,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킨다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든 게 옳은 줄 아니까. 여기가 구원이고 여기가 십사만 사천이고 뱀혈관이 진정한 진리고 실상이고 안식일만이 구원이고, 약탈 있는 성은 반드시 망하게 되는데 신도도 망하고 집단도 망하고 교주도 망하는 거예요. 세 번째, 포악 있는 성이다. 이렇게 하면 포악. 개역 성경에 보면은 화 있을진저 피성이여 그 속에는 궤휼과 강포가 가득하면 늑탈이 떠나지 아니한도다. 개정 성경에 보면 이렇게 돼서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니느웨 성은 포악이 있는 성입니다. 포악이란 사납고 악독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은 아주 포악했다, 사나웠다. 이단에 미혹된 신도들은요, 사나워요. 이 포악이 아주 가득 찼죠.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의 눈은요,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주의하라 그러잖아요. 거짓 선지자는 교리를 가지고 선지자가 만들었죠. 선지자가 교리를 만들면은 선지자가 가르치는 그 교리를 배워서 미혹당하는 그것이 이제 안식교, 여호와 증인, 마리성도, 뭐 그리스도 이런 교회는 선지자들이 있어요. 선지자가 계시를 받아서 교리를 만들어서 전해서 미혹시키는 거예요. 근데 거짓 그리스도는 거짓 교리를 전해서 사람을 신격화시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만들죠. 그것이 이제 신천지라든가 안상홍이라든가 정명석 같은 통일 문선명 이런 데는 다 사람을 신격화시키잖아요. 근데 그런 정상적인 사람이 그 거짓 교리에 미혹당해서 사람을 신격화하는 그런 집단에 빠져버리면 눈빛이 달라요. 진짜 귀신 들어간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눈이 사나워요. 그리고 악해요. 선지자가 만든 그런 교리에 빠지면 우리 정상적인 사람처럼 보여요. 그러나 신천지라든 안상홍, 정명석 사람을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놓고 숭배하는 그곳에 빠지면요, 사실은 인격이든 눈이든 사실은 정상이 아니야. 아니 매섭고 무서울 정도로. 우리가 신천지 상담하다 보면 입구에서 얼마나 사나운지 떼굴떼굴 굴러버리고 차에서 뛰어내려버리고 옥상에 뛰어내리고 가정이고 자녀고 부모님이고 남편이고 아내고 없습니다. 무섭게 돌변해버립니다. 음, 포악한 성이요. 이단 집단에 빠지는 모든 사람, 특별히요, 그런 이단이 아니고 기성교회 안에 있는 이단들 있잖아요. 율법주의라든가 이런 사람들 중에 사람이 무서워요. 바늘로 찔리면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강팍하고 완악하고 눈빛이 자체가 달라요. 아주 사나워요. 거짓교리에 빠지거나 율법주의에 빠지면 어쩌면 순한 사람 같지가 않아.
난 이렇게 눈을 보고 무섭게 생긴 사람은 나 얘기 안 해요. 옆에서 안 가버려. 무서워서. 우리 교인들한테도 안 가. 사나우니까. 포악해져서 폭행, 악행들을 저지르는데 이것이 거짓교리에 이미 그 성 안에 좀비들로 가득 찼기 때문에 화인 맞아서 가책을 받잖아요. 포악한 성은 반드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비폭력의 전도를 하라 이렇게 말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전도해라 그랬잖아요. 막 청와대에 쳐들어가서 막 부셔버리고 민주화를 외치면서 사람을 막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폭력과 폭력이 맞대응하고 이러지 말라 이렇게 해놨어. 하지 말라. 근데 한번 빠져버리면 못 나와요. 광화문 교주도요, 한번 빠지면 못 나오더라고. 거기도. 아, 무서운 집단인데 거기도. 성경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온유함으로 전도하는 것이 복음의 사람들이다. 언어의 폭력, 행동의 폭력, 막 성질을 내고 화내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렇게 하지 마라. 온유함으로 하라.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복음을 거절하고 거역하는 불신자들을 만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요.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온유함으로 혹 하나님이 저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여. 우리 주변에 불신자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어딨어? 천국과 지옥이 어딨어? 죽으면 그만이지. 미쳤구만. 예수쟁이. 아무리 그러더라도 욕하고 대응하고 폭력하고 지옥 가! 그럼 이렇게 하지 말아라. 하지 마라. 네가 온유함으로 그를 대하면 혹시 그가 진리를 깨닫지 않겠니? 마치 스데반의 그 순교 직전에 온유한 모습을 보고 사울이 복음을 영접해서 구원받은 것처럼 근데 희한한 것은요, 불신자 전도와 가족 전도는 좀 달라요. 불신자 전도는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약간 온유한 마음만 가지면 음, 나에 대해서, 내 인격에 대해서, 내 기질에 대해서, 내 생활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불신자 전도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가족들 전도는요, 아무리 예수님을, 진리를, 복음을 외쳐도 안 받아들여요. 너나 잘해요. 너 예수 믿어? 거짓말해. 내가 너를 아는데 예수가 시키디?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아무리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금식을 하고 복음을 전해줘도 가족은요, 절대로 돌아서지 않아요. 왜? 가짜인 걸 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나하고 생활을 안 해왔기 때문에 가짜인지 몰라. 근데 가족은 알아. 나한테 잘해. 그리고 예수 믿어. 남편한테, 아내한테, 부모님한테, 자녀한테 폭력을 휘두르고 욕을 하고 성질을 내고 정이고 사랑이고 조금도 없으면서 나한테 예수 믿으라고? 가족은 안 받아들여요. 가족은 삶을 보여줘야 되고 인격을 보여줘야 되고 사랑을, 관심을 갖지 않으면 가족들 구원 힘들어요. 우리가 잘못하면요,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막 금식하고 새벽마다 하나님 매달리면서 가족들 등한 여기고 가족들 막 무시하고 언어 폭력을 하고 막 화를 내고 가정을 뒤엎어버리고 교회 다녀줄 줄은 알지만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신심을 잊지 않아요. 만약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가족들은 자기하고 연관된 사람이 다니는 교회 안 다녀요. 설사 교회를 다니더라도 다른 교회 다니지 같은 교회 다니고 싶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믿음을 가족들한테 진짜로 인정받았다면 가족들은 같은 교회, 엄마 다니는 교회 나 다닐래, 아빠 다니는 교회 다닐래, 할아버지 할머니 다니는 교회 다닐래. 그렇죠? 저지요. 보고 싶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데 당신 다니는 교회 내가 안 갈 거야. 안 오는 거야. 부모님 다니는 교회 내가 같이 안 다니는 거야. 그런 거지. 볼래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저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요? 왜 가족 구원이 안 되는 거예요? 진리를 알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왜? 막 화를 내버리고 막 억울하고 생활의 삶이 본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이십 년 저희로 깨어 마귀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그 뜻을 좇게 하실까 함이라. 하나님께 사로잡혀있지. 네가 온유함으로 대하기만 한다면은 네 가족들 불신자 하나님을 돌아올 거야. 온유가 뭐예요? 성품 좋은 거잖아요. 성질 내지 않는 거잖아요. 상대방을 막 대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이런 이단 집단을 하나님이 저주하시는데 어떻게 저주하시냐? 볼래요? 이 절부터 삼 절까지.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 니느웨가 망하는 꼴을 보아라. 이단 집단이 망하는 꼴을 보아라. 말을 모으는 저 채찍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전차 바퀴들이 덜거덩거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몰려드는 군마들이 보이지 않느냐? 사납게 날뛰며 밀려드는 전차들이 보이지 않느냐? 기마병은 말을 일으켜 싸움을 시작하였다. 칼들은 불꽃처럼 번뜩이고 창들은 번개불처럼 날아다닌다. 무사람이 쓰러져 죽고 온 땅에 시체가 가득하다. 끝도 없이 쓰러진 시체들의 거리 가는 곳마다 시체에 걸려서 넘어지는구나. 전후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것처럼 바벨론에 의해서 전차 부대가 쳐들어와서 창칼 한번 못 써보고 성 안에 있는 사람이 도가니치처럼 완전히 멸절 멸망을 당했습니다.
저주받은 성 니느웨는 오늘날 이단 집단의 모형입니다. 거짓 교리와 약탈, 포악한 성입니다. 이단 집단의 교리도 교주도 신도도 반드시 망한다. 거짓 교리에 미혹되지 말라. 기도하겠습니다. 저주받을 성 니느웨는 오늘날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가지고 기독교 안에서 사단의 역사로 거짓 교리를 만들어 사람을 미혹시켜 신도들의 재물을 빼앗고 신도들은 포악함으로 영적으로 삶적으로 멸망길로 끌고 가는 거짓과 포악 이단 집단은 저주받았고 저주받는다는 진리를 깨달았사오니 저희들 복음의 말씀으로 거짓 교리를 분별하여 이단의 거짓 교리를 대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바른 진리만 전하고 이단에 미혹된 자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돌이켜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 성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